한편 또다시 초라한 모습을 들킬까 싶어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떠나려는 지순.
부산은 너무 비싸고 전주로 가야 되나? 윤 차장님, 죄송해요. 제가 이 돈은 꼭 갚을게요. 아, 저기 발 좀 치워주실래요?
못 치우겠다. 야, 너 왜 남의 구역에 와서 구걸이냐? 이 그지 새끼야!
뭐예요? 나 굳이 아니에요.
까고 있네. 누가 봐도 딱 그지구만. 요즘 어쩐지 수입이 준다 했다니까.
아, 뭐 하는 거예요? 왜, 왜, 왜 남의 돈을 갖고 가고 그래요? 내, 내놔요.
내 구역에 떨어진 돈이니까 내 돈이지! 존말할 때 꺼져라.
아니, 저기, 아, 아, 내놔요. 그 돈이 어떤 돈인데 줘요.
아이,
아, 줘요. 내 돈, 아, 내 돈 줘요.
아!
아, 내 돈. 아, 아이,
아, 그지 아니라며 그지 돈을 뺐냐? 이 그지맛도 못한 자식아!
뭐야, 에이,
아, 야! 아!
내 돈, 내 돈, 아, 내, 내 돈.
아!